너는 우리랑 피도 안 섞인 주제에 무슨 고집이야. 우리는 네 형이 먹여 살리잖아.
둘째 오빠는 바람 펴서 데려온 자식인데 뭔 상관이야?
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둘째 아들 어서 오고.
어머니, 저 왔어요.
며느리 얼굴이 엉망인데.
형수님 얼굴이 무슨 일이에요?
혼자 넘어진 거야. 별거 아니야.
네, 제가 조심성이 없어서요.
돼지같이 둔해서 멀쩡히 걷다가도 넘어지니 참나?
나는 안 속아요. 말씀하세요.
혼자 넘어졌다잖아. 너 이 엄마를 바보로 알아?
저 괜찮아요. 신경 쓰지 마세요.
형이 때렸죠.
조금 다친 거 가지고 난리야. 작은 오빠가 나설 일 아냐.
닥쳐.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어디서 깝쳐.
엄마, 둘째 오빠 도대체 왜 저래?
도련님 진짜 아무 일도 아니에요. 신경 쓰지 마세요.
또 술 처먹고 와서 때린 거죠? 안 봐도 뻔하지.
괜히 저 때문에 형제끼리 싸우는 거 원치 않아요.
형수가 무슨 샌드백이에요. 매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집안일하고 형 뒷바라지 하는데 이런 대우가 말이 돼요?
살짝 부부싸움 좀 한 거 가지고 뭐 대수라고. 넌 끼어들지 마.
엄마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?
다 이유가 있어. 저 바보가 빡치게 했겠지. 맞아도 싸.
도대체 무슨 이유가 있길래 맞아도 싸다는 거예요?
늦게까지 술 마시고 온 거 가지고 생트집이지 뭐야. 나 같아도 못 참아서 때리겠네.
술 마시고 오면 사람 때려도 되는 거예요?
너는 우리랑 피도 안 섞인 주제.
시어머니 말이 충격적인데.
너 누구 집 자식이길래 고집이야. 우리는 네 형이 먹여 살리잖아.
둘째 오빠는 아빠가 바람 펴서 데려온 자식이잖아. 우리 일에 뭔 상관이야?
너는 닥치고 가만히 있으래도.
알고 보니 둘째만 배다른 형제인데.
배다른 자식이라고 형한테 맞으면서 컸어요. 술만 먹으면 매번 그러는데 이제 형수한테까지 손찌검이니 이제 도저히 못 참아요.
둘째가 유난히 흥분하는 이유가 있었네요.
우리는 첫째한테 의지해야 한다고. 회사도 잘 되고 있는 마당에 신고는 무슨. 여자가 곱게 집안일하고 남편이 손찌검하면 죽는 시늉이라도 해야지. 그게 며느리 도리야.
맞아.
엄마, 요즘 그러면 큰일 나요.
분명히 말하는데 신고할 생각 마. 네 형이야.
엄마, 이번에는 저도 그냥 못 넘어가요. 말리지 마세요.
며느리도 폭탄 선언을 하는데.
저도 더는 못 참아요. 30억이나 횡령도 모자라 그 여자한테 다 쏟아붓고 애까지 있어요. 다 알아봤고 증거도 있어요.
뭐라고요? 형수님, 지금 30억 횡령에 바람펴서 애까지 있다는 이야기예요?
큰형이라는 인간은 가지가지 하는데.
그런데 무슨 자격으로 형수님한테 손찌검이에요? 이대로는 안 돼요. 신고하러 가요.
가긴 어딜 가. 신고할 생각 마.
폭행에 바람에 회사 돈 횡령까지. 형수님, 이 집에 우리 있을 필요 없어요. 나가요.
너 거기서.
과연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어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.